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로 나아갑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의 제목은 아벨의 믿음. 본문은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봉독해 드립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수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은혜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믿음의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아벨의 믿음에 관하여 묵상할 때에 하나님, 이 믿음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는 지금 매주 수요일마다 믿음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11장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1절부터 3절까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믿음으로 바라는 것은 이루어진다. 예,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을 바라고 살면은 분명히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그 말씀대로, 그 믿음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도 믿음으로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믿음을 소유할 때에 창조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미래에 우리가 천국 갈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믿음을 우리가 확실히 간직하고 살아야지만이 사탄이 공격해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는, 그래서 어떤 환난과 고난이 와도 시험을 이기는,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는 것이다라고 우리는 지난주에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렇게 믿음을 확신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아벨의 믿음에 대하여 묵상합니다. 우리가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나오는데 아담의 자녀들입니다. <clears throat> 형제죠. 그런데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문제로 형인 가인이 동생 아벨을 살인하는 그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하는 것이 창세기 4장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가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재물, 가인은 왜 살인을 했느냐 하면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물을 드렸는데 자신의 제물은 받으시지 않았다. 열납받지 않았다. 열납되지 않았다. 동생 아벨의 제물만 하나님이 열납하셨다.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노해서 동생을 살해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 창세기 3장을 보면서 많은 의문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고 가인의 제물은 받으시지 않으셨는가? 예, 그런데 오늘 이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을 딱 보면은 이유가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으로 이렇게 추정해 볼 때 왜 제물을 누구의 것은 받고 누구의 것은 안 받았느냐? 아벨의 제물은 왜 받으셨느냐? 아벨은 어떻게 제물을 드렸다고요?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 믿음으로 제물을 드렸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 하나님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 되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이 세상의 주인이시다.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제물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분명히 딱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더 나은 제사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완전한 제사, 하나님이 보시기에 완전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믿음으로 드렸다고 그랬는데 아벨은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그냥 창조주 하나님, 또 우리의 주인 되시는, 또 우리의 그런 아버지 되시는 뭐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예, 이런 것만 있었느냐? 아벨의 믿음에 오늘 아벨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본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해서 증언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벨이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에 어떤 믿음으로 드렸겠습니까? 아벨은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타락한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어야 될 죄인인데 대신 자신의 양의 첫 새끼의 생명을 드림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회개의 제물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자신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한 겁니다. 그래서 아벨이 제사를 드릴 때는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하나님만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시고 너는 의로운 자다. 믿음으로 네 믿음을 보고 너를 의롭다고 내가 인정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물이 하나님께 열납되었다. 의로운 자라고 증거를 받았다. 그 제물에 대한. 우리말로 하면은 지금 우리 시대의 이야기로 한다면은 예수님만이 나의 죄를 용서하실 분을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속죄의 피 흘리심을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능력을 확신하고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물을 드린 그 예배가 너는 의롭다 라고 내가 인정한다. 그렇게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는 그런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빠진 예배를 드린다면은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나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확실히 붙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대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은 아벨은 제사 문제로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믿음 때문에 인류 최초로 순교를 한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벨은 믿음 때문에 죽은 인류 최초의 순교자였구나. 그래서 오늘 아벨은 죽었지만은 그 죽음은 믿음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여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만이 나의 죄를 용서하실 구세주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고백, 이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이 믿음을 딱 붙잡고 이 믿음을 계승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벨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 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예수님의 피 흘리심만이 나의 속죄가 되고 내가 천국 가는 것이라는 것을 믿는, 예. 죽음도 그 믿음을 끊을 수 없는 그런 믿음을 붙잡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아벨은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소망 지체 여러분, 아벨이 죽음으로 말하고 있는 이 믿음, 이 믿음을 우리의 믿음으로 삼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실 구세주이십니다. 믿음으로. 그렇게 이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잃지 않는 그런 믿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